나도 모르게 하던 이 습관들이 잇몸을 주저앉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거울을 보는데 갑자기 치아 사이에 검정 공간이 보이기 시작하시나요? 그러다 보면 웃을 때도 신경 쓰이고 나이도 더 들어 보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보다 더 심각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건 잇몸이 주저앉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는 거예요. 이걸 하루 이틀, 1년 이렇게 방치하게 되면 나중엔 치아가 흔들리다가 결국은 뽑아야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알려드릴 블랙 트라이앵글 예방법과 생겼을 때 없애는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 충분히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블랙 트라이앵글은 나란히 붙어있는 두 치아와 잇몸 사이에 생긴 공간을 말하는데요. 하얀 치아나 선홍색 잇몸과 대조적으로 까맣게 보여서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이름이 붙은 케이스예요. 보통 잇몸 퇴축 때문에 생기는데 여기서 잇몸 퇴축이란 잇몸이 기존 높이보다 내려가서 치아의 뿌리 부분이 노출되는, 쉽게 말해 잇몸이 내려앉은 상태를 말합니다. 아무리 치아 관리를 잘해도 40세 이상부터는 노화로 인해 흔하게 발생하고요. 구강 관리를 잘못하면 10대, 20대 같은 젊은 분들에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블랙 트라이앵글이 지금 당장 통증이 있거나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 방치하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문제는 블랙 트라이앵글을 방치하면 크기가 점점 커지고 충치도 없이 멀쩡하던 치아까지 흔들려서 뽑아야 되게 되는 지경까지 이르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블랙 트라이앵글의 원인과 예방법을 하나씩 말씀드릴 테니 자신에게 해당하는 건 없는지 체크하면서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잘못된 양치 습관입니다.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칫솔질을 좌우로 하는 횡마법으로 양치를 많이 하시는데요. 근데 이 양치법의 문제는 치아와 잇몸 사이에는 솔이 닿지 않아서 음식물 찌꺼기와 치태가 깨끗이 제거되지 않는 겁니다. 치태는 치아 표면에 들러붙어서 생기는 끈끈하고 투명한 막으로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 치태가 굳으면 누렇고 딱딱하게 굳는 치석이 되는 건데요. 이 세균들이 만들어내는 산성물질은 치아의 석회 성분을 녹게 해서 충치를 만들고, 또 세균의 독소는 잇몸에 염증을 일으켜요. 그래서 이런 횡마법으로 양치를 하실 경우 치아 사이가 제대로 닦이지 않게 되고, 이 과정에서 잇몸이 퇴축, 즉 점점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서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치아 사이사이 닦는 것을 대충 하는 것도 문제지만 반대로 너무 열정적으로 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강한 칫솔질이나 너무 자극적인 치약을 사용하게 되면 잇몸 주변 법랑질이 마모가 돼서 잇몸 퇴축을 불러오기도 하는데요. 아니, 대충 하지도 말고 열심히 하지도 말라니 그럼 어떡하라고 싶으실 거예요. 저희 환자분들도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양치법이 있습니다. 바로 와타나베법과 바스법인데요. 칫솔을 이렇게 45도 각도로 기울여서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칫솔모가 들어가게 하고 잇몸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진동을 주며 닦아주세요. 이렇게 잇몸과 치아 사이의 공간에 칫솔모를 넣고 잇몸 경계 부위까지 닦아주면 염증을 예방할 수 있고 잇몸을 마사지하는 효과도 있어서 잇몸이 내려앉는 잇몸 퇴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칫솔질만으로는 치아 사이에 낀 음식물을 제거하기 힘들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땐 치실이나 치간 칫솔 등 구강 보조용품을 적절히 사용해서 치아 사이에 낀 찌꺼기와 치태를 깨끗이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사용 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치실이나 치간 칫솔도 너무 과하게 사용하면 안 좋다는 겁니다. 너무 강하게 할 경우 잇몸에 직접적인 손상을 주기 때문에 이 또한 잇몸이 내려앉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 아침, 저녁 하루 2번 정도만 사용하고 잇몸에 피가 날 정도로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스케일링입니다. 간혹 스케일링을 하고 나면 잇몸이 내려가고 틈이 벌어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말이 사실일까요? 스케일링이라는 시술 자체는 치아 표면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잇몸을 내려가게 하지 않습니다. 다만 스케일링을 오랫동안 받지 않으셨던 분들의 경우 쌓인 치석으로 인해 잇몸이 내려가게 되는데요. 그 상태에서 스케일링을 받게 되면 치석으로 가려져 있던 내려간 잇몸의 틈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스케일링을 받고 나면 잇몸이 내려갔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케일링을 정기적으로 하지 않으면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치석이 계속 쌓이고 이게 염증을 유발하면서 잇몸이 더 내려가고 결국 블랙 트라이앵글이 더 심해지는 거죠. 즉, 블랙 트라이앵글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치과에서 받는 정기적인 스케일링입니다. 그렇다면 스케일링은 얼마나 자주 받아야 할까요? 보통 1년에서 6개월에 한 번씩은 받는 걸 권장하는데요. 만약 치석이 금방 쌓이는 분들이라면 3, 4개월에 한 번씩 받는 게 좋습니다. 1년에 1회는 건강보험 적용으로 10,000원 정도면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스케일링을 받으셔서 미리미리 블랙 트라이앵글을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얇은 잇몸뼈를 타고난 분들입니다. 사람마다 잇몸뼈가 두꺼운 사람도 있고 얇은 사람도 있죠. 아무래도 잇몸뼈가 얇으면 더 쉽게 내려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잇몸뼈가 얇은 분들은 칫솔질을 좀 세게 하고 나서 상처가 생기고 염증이 생기면 잇몸뼈가 두꺼운 분들보다 더 잇몸이 잘 내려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잇몸뼈가 얇은 분들의 경우 이전에 말씀드린 치태나 치석이 쌓이는 경우에도 당연히 더 쉽게 내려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얇은 잇몸뼈를 타고나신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예방법들을 실천하시면서 평소에도 잇몸을 더 신경 써서 꼼꼼히 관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스스로 알아보시기는 굉장히 힘들 수 있는데요. 내가 만약에 잇몸이 굉장히 얇은 편이라면 그 밑에 잇몸뼈가 살짝 비쳐 보이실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조금 더 자주 방문하시는 게 좋고요. 사실 정확하게 내가 잇몸뼈가 두꺼운지 얇은지를 알고 싶으시다면 저와 함께 엑스레이를 찍어 보신다면 어떤 두께인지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길 수 있는 마지막 원인은 치아 교정입니다. 교정은 치열을 고르게 만드는 건데 블랙 트라이앵글을 만든다고요? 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교정으로 인해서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실제로 교정을 하신 많은 분들이 치열이 바뀌면서 생기는 블랙 트라이앵글 때문에 고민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교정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는 치열이 고르지 않고 많이 공간이 부족해서 치아들이 이렇게 엉겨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삐뚤 치아 사이에 치조골이 존재할 공간이 너무나 부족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교정 치료를 통해서 치아를 똑바로 펴준다면 이 사이에는 원래 치조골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어 있어서 마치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긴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임플란트로 인해서 생기기도 하는데요. 치아들이 있으면 중간중간 잇몸뼈가 있는데 임플란트는 치아를 뺀 후 시술하기 때문에 잇몸뼈가 많이 주저앉게 됩니다. 이로 인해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교정이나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 치과에서 충분한 상담 후 치료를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 트라이앵글의 원인과 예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꾸준히 실천하시면 블랙 트라이앵글을 예방하고 그 틈이 작은 경우 증상을 개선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미 생긴 블랙 트라이앵글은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도 계시죠? 너무 걱정 마세요. 치과에서 블랙 트라이앵글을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치료법이 있습니다. 각 치료법의 종류와 특징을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어떤 경우에 블랙 트라이앵글이 메워질 수 있는지부터 설명드릴게요. 치아 사이에 잇몸이 다시 자라나서 블랙 트라이앵글이 복구될 수 있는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치아가 맞닿는 접촉점부터 잇몸뼈의 가장 높은 부분까지의 거리가 5mm 이하라면 잇몸 조직이 다시 자라나서 그 공간을 메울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요. 이 원리가 바로 우리가 블랙 트라이앵글을 메울 때 중요한 기준이 되는 거죠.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papilla 조직, 즉 치아 사이에 세모난 잇몸 조직입니다.
이 papilla는 원래 치아 사이를 채우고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잇몸뼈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하지만 염증이나 치주 질환으로 인해 잇몸뼈가 내려가고 이 papilla가 소실되면 그 자리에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는 거죠. 하지만 틈이 너무 크다면 잇몸 조직이 채워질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보조적인 치료 방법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방법은 레진을 이용해 치아 사이의 빈 공간을 메우는 치료인데요. 레진은 플라스틱 같은 재료로 이걸 사용해 치아의 모양을 조금 변형해서 블랙 트라이앵글을 감춰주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접합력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어서 요즘은 덜 사용하는 치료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무삭제 라미네이트인데요. 보통 라미네이트 하면 치아 깎는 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소개드리는 방법은 바로 무삭제 라미네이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 치아에서 손상이 된 에나멜 표면을 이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통해서 제가 복구를 해드린다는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치아의 범랑질 표면이 손상이 되어서 블랙 트라이앵글이 세모나게 생긴 경우 치아를 다듬지 않고 원래 있었어야 되는 나의 범랑질을 회복시켜주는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사용하는 방법인 거죠. 무삭제 라미네이트는 보철물의 두께가 0.01에서 0.1mm 정도로 아주 얇은 보철물을 붙이는 시술인데요. 이 얇은 보철물을 만드는데 정말 많은 기술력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치과적인 진단을 올바르게 할 수 있는 임상적인 경험이 풍부한 의사 선생님과 치료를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받고 나면 블랙 트라이앵글도 잘 메워지고 치아가 전체적으로 훨씬 가지런할 뿐만 아니라 손상됐던 에나멜층을 복구했기 때문에 훨씬 더 건강한 상태로 치아를 유지관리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방법은 잇몸 이식술입니다. 이 방법은 치아 사이에 잇몸이 너무 내려간 경우 입천장에서 잇몸 조직을 떼어내서 내려간 잇몸에 이식하는 방식인데요. 잇몸이 심하게 내려갔을 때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만 이식술은 완전히 성공하지 않을 수도 있고 잇몸의 종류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서 치과에서 충분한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방법으로는 치간 삭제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치간 삭제는 주로 교정 치료를 받으신 분들이 선택하는 방법인데요. 치아 모양이 삼각형이면 교정 후 블랙 트라이앵글이 더 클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경우 치아 사이를 미세하게 갈아내서 치아 접촉점을 조금 아래로 내려주면 치아 사이의 공간이 줄어들고 블랙 트라이앵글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치간 삭제는 미세한 조정이기 때문에 치아 자체에 큰 손상을 주지 않고도 효과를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교정 후의 결과를 보고 삼각형 공간이 너무 커 보이면 이런 방법들로 블랙 트라이앵글을 최소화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얘기한 블랙 트라이앵글 핵심만 쏙쏙 뽑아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블랙 트라이앵글은 잇몸이 내려앉는 잇몸 퇴축 때문에 생깁니다. 두 번째, 병원에 오셔서 전문적인 스케일링을 받으시거나 또는 집에서 성실하게 치실, 치간칫솔을 사용하셔서 자기관리를 열심히 하시는 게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이미 생겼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교정, 라미네이트나 잇몸 이식술 같은 다양한 치료법으로 얼마든지 해결 가능하니 꼭 치과에 내원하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환하고 예쁜 미소 오랫동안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변에 블랙 트라이앵글로 고민 중인 분이 계시다면 이번 영상 공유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